안녕하십니까. 농사와 택시의 윤유원입니다. 오늘도 제가 이제 택시가 쉬는 날이라서 연천을 다녀왔습니다. 지난번에 가지치기를 했던 과일나무들 소독도 좀 하고 또 퇴비도 주고, 그리고 돌아와서 이제 오늘 영상을 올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그 어제 그저께인가 4월 2일 날 국토교통부에서 여객운송사업법이 개정된 내용이 공포가 됐어요. 근데 그 공포한 그 개정된 내용들을 보니까 대체적으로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째는 이제 개인 택시 양도양수 조건이 완화됐고, 두 번째로는 브랜드 택시, 가맹 택시에 대한 그 조건이 또 많이 8분의 1로 완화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그 브랜드 택시에 관한 거는 이제 뭐 그 브랜드 사업을 하는 사람들, 가맹 택시 사업을 하는 사람들에 관한 문제니까, 우리는 개인 택시 양도양수 조건이 완화됐다라는 거에 이제 주로 관심을 갖게 되는데, 예전에는 개인 택시를 사고 싶어도 사업용 차량을 3년 이상 무사고여야만 개인 택시를 살 수 있다라는 그런 조건이 있었기 때문에 일반인 누구나 개인 택시를 그냥 마음대로 살 수 있지가 않았죠. 살 수가 없었죠. 그러던 것이 이번에 개정이 완화되면, 법이 완화되면서 일반인도 꼭 사업용 차량을 하지 않았더라도 자가용 운전을 했던 분들도 5년 내에 사고만 없었다면, 그러니까 5년 이상 무사고면 누구나 면허를 갖고 있는 사람은 개인 택시를 살 수 있다라고 완전히 개인 택시 시장을 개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현역에서 은퇴하신 분들, 또 젊은 분들이더라도 뭐 한 1억 정도의 돈을 들여서 개인 택시 사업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갖고 계셨던 분들은 개인 택시 시장에 많이 이제 뛰어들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근데 이게 뭐 당장 시행되는 건 아니고 그 내용을 보니까 내년 1월 1일부터더라고요. 그러니까 21년 1월 1일부터 시행이 되니까 그때까지 이제 좀 개인 택시 구매, 개인 택시 사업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은 마음의 준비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개인 택시를 구매하는데 사실 대체적으로 1억 내외 정도의 돈이 들어요. 지방에 따라서 이제 군소재지나 이런 데는 택시 양이 대수가 그렇게 많지 않은 지방 같은 경우는 개인 택시 면허 값이 1억 이상 2억 가까이 가는 것도 있다라고 하는데, 대체적으로 서울을 중심으로 해서 위성도시인 경기도나 또 인천 같은 경우 대체적으로 한 요즘 시세로 보면 7, 8천 정도의 개인 택시가 거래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거기에다가 개인 택시를 시작하면 또 차도 새로 구입을 해야 되니까 차값까지 하면 차값이 한 2천만 원 정도 들어갈 거예요. 2천만 원은 조금 안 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물론 이제 택시는 일반 자가용하고 달라서 그 면세가 있기 때문에 좀 차값이 좀 싸죠. 일반 자가용보다. 같은 차량이라 하더라도 택시는 좀 싸게 나옵니다. 그래서 택시가 차량값까지 하면 한 1억에서 비싼 지역 같은 경우는 한 1억 1천 이 정도 들어가는데, 사실 그게 경제적으로 여유가 되는 분들이야 한 1억 정도 주고 내 사업, 개인 사업, 개인 택시 사업 1억 들여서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크게 부담이 안 되겠지만, 사실은 1억조차도 부담스러운 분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죠. 1억이란 돈이 그렇게 작은 돈이 아니니까. 근데 제 주변에 최근 개인 택시 사는 분들을 보니까 그렇게 크게 부담을 갖지 않고도 개인 택시를 구매할 수가 있더라고요. 인수인계가 끝나고 개인 택시 양도양수가 끝나고 명의 이전이 끝나고 나면 그 면허만 갖고, 개인 택시 면허만 갖고 은행에 가면 은행에서 아마 한 4천만 원까지인가 대출을 해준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 4천만 원 대출 받아서 그렇게 구매를 하고, 또 택시 값은 사실 현금 주고 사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택시, 그 개인 택시 하는 분들 다 대개 보면 5년 정도, 그러니까 60개월 할부로 사기 때문에 차값은 별도로 들어가는 게 없다고 봐도 됩니다. 그거는 이제 뭐 벌어서 한 달에 60개월 할부로다가 갚아나가면 되는 거니까, 벌면서 갚아나가면 되는 거니까 차값에 대한 부담은 없고, 또 그렇게 해서 이제 할부로 이렇게 갚아나가면 일도 좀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동기부여도 되고, 그래서 크게 부담 갖지 않고도 얼마든지 개인 택시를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어쨌든 간에 이게 내년 1월 1일부터 이제 이게 시행이 시작되면은 많은 분들이 개인 택시 시장에 이제 유입이 될 거라고 보는데, 그동안에 좀 마음의 준비들도 좀 하시고, 이렇게 해서 내년부터 개인 택시에 좀 많은, 가능하면 젊은 분들이 많이 좀 들어와서 개인 택시의 그 노령화 현상도 좀 개선이 되고, 또 그 서비스에 대한 질도 좀 향상이 되고, 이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개인 택시 그 양수 양도 조건 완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 또 새로 개인 택시를 구매하는데 그렇게 큰 부담을 갖지 않고도 얼마든지 개인 택시를 구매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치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좀 눌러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